본인의 선택이 아니라 그분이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그분이 안 되면 너도 괜찮다. 약간 이런.
한 번, 두 번 다 내가 했어. 내가 선택할 수 있었던 거 다 그대한테 한 거잖아. 근데 그대가 선택을 이상하게 했잖아.
<laughs> 그러네.
책임 전가했다.
여기서 좀만 더 가면 사이비 종교로 가요.
아팠잖아.
이 안에서 이게 파열이 된 거야. 빨리 수술해야 된다고 나한테 막 그러시는 거야. 우리 애들 어떡하지? 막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
15분 정도 제가 기다려 드릴 수도 있고 영식님이 기다려 드릴 수도 있고 하니까 순서만 정하면 누구랑 먼저 얘기하고 싶어요? 그것만 하면 돼요.
아무 의미가 없어.
쉽게 영식님이 먼저.
그러니까.
아, 먼저?
왜냐면 나 지금 급한 통화 한 통화 이따가 해야 돼가지고.
먼저 하자. 전화 뭐 일을 지금 하셔야 되니까 먼저 하자.
오케이.
오케이.
자, 뭐라고 감을까요?
자, 궁금한 건 다 해결이 됐어요?
하나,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던 그 질문이 아까 이제 영식님 계셔가지고 못 물어봤었는데 영수가 국화를 선택해서 오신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나는 오늘은 백합이랑 만나야지라고 해서 오셨는지 그건.
궁금하다.
저는 백화님을 만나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국화님한테 가고 싶었다라고 생각했으면은 영수님이 있건 뭐건 저는 갔습니다. 제가 이깁니다. 제가 이깁니다. 제가 갖고 싶은 건 제가 갖습니다.
제가 이깁니다. <laughs> 제가 이깁니다. 이거 무슨 말도 안 되는 드라마 멘트죠.
<laughs> 아이쿠야. 갖고 싶어도 못 갖는 게 있거든요.
네, 있죠.
예.
제가 갖고 싶은 건 제가 갖습니다.
오늘 저랑 데이트하기 전까지는 누가 봐도 약간 국화님한테 올인이어서 막 오늘 계속 그런 거를 취하셨잖아요. 우리의 이후에 어떻게 행동하실지가 모르겠어요.
Let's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하루를 살기 때문에. 저는 얄궂게도 잘 보세요. 분명한 사실은 제가 그분께 마음을 많이 드렸었고 저는 돌아가면은
저는 돌아가면은
그분께 또다시 친근하게 대할 겁니다.
솔직하게 말하네요.
국화님께서 이 사람도 만나보고 저 사람도 만나보고 저 사람의 매력도 다 느껴보시고 그 중에서 취향이 저라면은 기쁜 마음으로 그분을 모시고 싶습니다. 그게 필요한 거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갈 수가 있는 겁니다. 돌싱이고 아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한번 만나줘의 스탠스입니다. 제가 선택자의 입장이 아니에요, 사실은.
아니 그런 마음이면은 백합님은 마음을 접으실 것 같네.
약간 이 말이 저는 어떻게 들리냐면 중요한 거는 본인의 선택이 아니라 그분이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그분이 안 되면 너도 괜찮다.
네.
약간 이런 현실은 너가 더 괜찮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나는.
맞아, 맞아.
아니요. 너 아니면 일로 가야지. 저 그렇게 비겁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놓고 보는 앞에서 그렇게 애정행각을 했었어요.
엄청 엄청 하더라고.
맞아.
우리 국가 우리 막
제 여자친구 우주 뚫고 넘어갑니다. 우주 뚫고 넘어갑니다. 그게 제 메리트입니다. 하지만 그대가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그대를 못 만날 이유는 뭡니까? 너 그렇게 애정행각하다가 나한테 왔으니까 그 애정행각이 나한테 간다라는 생각은 안 하세요? 내가 그대를 우주 끝까지 날려버릴 거는 생각 안 하십니까? 아, 쟤는 연애하는 스타일이 저렇구나. 그겁니다.
근데 저 자리에 있으면 이게 홀리나 봐요.
예.
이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추처럼.
홀리죠.
그리고 그 선택을 내가 했습니까? 나는 선택을 그대한테 했잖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가 마음에 드는 분은 백합님 하겠습니다. 나는 백합이 좋더라. 안녕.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럼요.
한 번, 두 번 다 내가 했어. 내가 선택할 수 있었던 거 다 그대한테 한 거잖아. 난 내가 그럼 최선 다한 거 아니야? 근데 그대가 선택을 이상하게 했잖아. 이상하게 했잖아.
그러네.
그러네?
예.
국화 씨.
책임 전가했다.
여기서 좀만 더 가면 사이비 종교로 가요.
내가 그대를 선택할 때 국화님은 나를 선택해 준 사람이라고. 그럼 내가 감동하지 않을까? 바꿨을 때? 그거예요. 상황이에요. 화낸 거 아니고.
아니야.
<laughs> 너무 내가 재밌게 얘기했네?
내가 너무 그게 아니라 아니야. 뭐 지금 머리가 아, 근데 그 말이 너무 꽂혔다.
복잡하지.
남자 두 번 선택했는데 두 번 다 영식님은 저를 해주신 거잖아요.
안 했잖아. 그러니까 그대는 나를 한 번도 선택 안 했잖아.
그러니까.
항상 나를 좌절시키는 모습만 보였던 건 그대예요.
<laughs> 좌절시키는 건 그대라.
나 할 만큼 했어.
인정. 고마워요. 응. 고마워요. 응.
정리가 되세요?
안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그러네. 맞네. 응. 오늘 영식님도 저랑 대화하고 이래서 많이 알아가고 이래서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어요?
좋아요. 진정성이 느껴지고 대화가 잘 통한다고 느껴졌어요.
음, 음, 음,
저는 대화가 중요한 사람이에요.
음,
두 분 다 대화를 잘하는데 느낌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음. 많이 틀리죠, 좀.
느낌 다르죠.
예, 답은 저도 몰라요. 상황을 보고 싶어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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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리고 제작진들께서 시련도 줘보고 그리고 저를 더 복잡하게 만들어 줄 거라 생각합니다.
어.
그래 결론이 나니까요.
이게 두 번, 세 번, 네 번 나오면은 저렇게 되나 봐요.
<laughs> 선수.
너무 좋았다.
Cheers.
<laughs>
2번 선수 입장?
입장.
오케이. 2번 선수 입장 바로 하겠습니다.
<laughs> 넹.
고마워요. 백합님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했습니다.
진짜로?
대화의 결이 비슷하다라고 생각했던 분이 그분이십니다. 서로를 서로를 존중하면서 발언권을 가지고 서로를 어필하는 그런 시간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백합님이 정말 리액션으로 많이 받아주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하지만 70대 30이었으면은 60대 40 정도로 맞춰줘서 여전히 국화님 보고 싶었습니다. 네.
<laughs> 결국엔 국화님 보고 지금.
그 와중에서도 one pick은 무조건 있는 거야.
국화야, 국화. 예, 놓치고 싶지 않은. 예.
영수 다 먹었어. 그새.
졸고 있었어.
진짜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잠만 자. 졸아서 어떡해. 응.
이제 편하게 얘기 좀 해봐요.
얼굴 왜 이렇게 피곤해요?
나 날 샜잖아.
아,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안 좋았나 봐. 내 몸이, 내 정신이.
응. 근데 어제 기분이랑 오늘이랑 오늘이 많이 나아졌죠?
다 풀렸어.
아, <laughs> 다 풀렸어요?
<laughs> 부끄러워. 다 풀렸어.
<laughs>
<laughs> 다 풀리니까 졸려.
뭐 애기 같아.
귀여운 면이 있으세요.
정말 애기 같은, 정말.
애기 같아.
다 풀렸어.
이거 봐, 이거 봐.
다 풀렸어.
응.
<laughs> 책임에서.
<laughs> 근데 저는 이제 다 풀렸죠 이랬던 거예요?
짠.
다 풀렸죠?
순간, 나 그렇게 얘기했나?
<laughs> 다 풀렸죠 이랬잖아요.
순간? 순간, 진모습이 나오네.
나도 모르게 나오는 애교가 정말 많으세요.
<laughs> 영식님 기분 좋았으면 좋겠어요.
예. 다 풀렸어, 진짜로.
진짜요? 영식님 계속 그거 알아요? 저랑 얘기할 때마다 이렇게 되게 웃고 계세요. 네, 응, 응.
그걸 다 파악하고 계시네.
싫어하면 안 웃지?
아, 그치. 어.
그 방송 봤잖아.
네.
나 웃는 거 별로 없잖아.
나는 그걸 봤잖아. <laughs> 막 화가 나고 막 술 드시고 막 이런 걸 봤는데 <laughs>
와, 그치.
그래서 웃는 모습 봐서 되게 좋아요.
지금 내가 되게 기쁜 거는 진짜 오랜만이네.
응.
이 감정 느껴본 게. 그거뿐이지.
아, 진짜.
좋아하는 거 좋아하나요?
<laughs>
좋아하는 거.
좋아요? 감사해요.
헉, 삼고백 하셨어요.
근데 솔직히 우리 지금 이제 이틀밖에 안 됐는데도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막 이래서
원래 뭐 하루 이틀 뭐가 중요해? 1년 뭐가 중요해? 원래 이게 안 생긴다니까.
아, 예?
안 생겼어. 혼자 이혼하고 나서 여자를 안 만나봤겠냐고. 그거는 거짓말이지만 한 번도 설레본 적이 없어.
그치. 그럼, 그럼.
어제 만났는데도
안 설렜어요?
아, 난 아까 여기 영지 아우가 갔을 때 되게 좀 짜증났거든.
응. 응. 아.
그러니까 이 남자들 왜가 니들 이렇게 짜증난 게 아니고 영수 안 가서 좋아했더니 영식이가 갔네?
<laughs> 아, 어. <laughs>
내가 거짓말을 못하는 뇌와 가슴이 뭐냐면 질투.
맞다. 질투.
되게 질투났어. 이 질투를 느껴본 게 마지막 연애가 32살이니까 15년, 거의 20년 가까이지.
뭐,
20년 만에 느껴본 그 감정이 기억에 딱 나. 내 마지막 질투가 20대 때, 아까 되게 질투났거든.
지금? 네, 언제? 영식님이랑 먹을 때? 그러면?
그대자는 질투나지는 않아.
그럼 언제? 영수님이랑 아까 데이트했을 때?
같은 구도로 찍어드립니다. 자, 치즈.
치즈요? 언니는 김치 하세요.
이때 질투가 났어. 그렇지. 왜냐면 지금 한참 두들겨 맞은 다음이거든요.
<laughs> 아,
팩트로.
맞아, 맞아, 맞아.
장민님한테?
예, 아, 예민한 거 아니에요?
산책길에.
아유, 우리 둘 만나면 맨날 싸울 것 같아. 두들겨 맞은 다음이라 심란하죠.
음.
이때 이제 질투가 올라오는구나.
아, 진짜요?
질투났어. 아니, 둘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또 붙었어.
진짜로 만약에 아까 영수님이 선택을 했으면 나 선택 안 했어.
응. 아, 진짜.
포기. 질투심 나더라고. 그래서. 근데 되게 스트레스 받았거든.
응.
힘들어. 그러니까 머리는 웃어.
응.
아직 청춘이네. 영식이 아직 청춘이네.
<laughs>
근데 가슴은 짜증이 나는 거야. 막 질투심에 막 둥둥둥 구르고.
그치.
내가 백합을 좋아한다라고 결론을 확실하게 오늘 지었지.
오늘 완전히 확실해진 거.
고기 굽는데 난 정말 안 먹어도 되니까 다 먹여주고 싶었고, 다 먹여주고 싶었고.
응. 아, 제가 오늘 진짜 너무 행복한 백합입니다.
네.
이따가 우리 거기 가서도 얘기 또 많이 하고.
편하게.
그럼. 응.
그대를 보고 편하고, 아이씨, 내가 왜 이 그대는 내 거야.
어? 어? <laughs> 알겠어요.
질투나. 나 애교 많아요.
오늘. <laughs>
기분 되게 좋아.
또 오늘.
조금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본인이 부담스러운 거 아니에요?
이렇게 뒤로 가는 게.
본인이 부담스러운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마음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쵸?
마음이 없는 사람이 이렇게 하면요.
그거는, 예.
너무 이제 뒤로 가야죠.
예.
<laughs> 그렇죠.
이렇게.
나 애교 많아요.
오늘. <laughs>
기분 되게 좋아.
또 오늘 가서 초콜릿도 잘 먹을게요.
너무 잘 맞아요. 둘이 말도 서로 안 길게 적당히 집중을 해도 지겹지 않고 주제가 재미가 없지도 않고 이 여자한테 관심을 끌려고 뭐 물어볼까 마음을 막 말을 만들어내잖아요. 형식적으로. 아니에요. 정말 자연스럽게 궁금한 점이 주르륵 생겨요. 관심이 정말 갑니다. 좋아하고요. 지금도 보고 싶어요. 새벽 지금 아침이 다 되는 새벽이지만 지금도 보고 싶네요.
맞았네.
식기 영식님은 아까 이제 저랑 1대1 데이트 할 때 얘기를 하셨어요. 국화님한테 똑같이 이렇게 직진할 거라고. 약간 이순위 그런
싫지.
싫죠.
느낌이니까 또 그거는 싫잖아요.
싫죠. 응.
처음부터 좋은 게 좋지 이 사람을 했다가 아니어서 약간 돌아오는 거는 또 싫으니까. 그래 쉽게 영식님도 그렇고.
그렇고.
아직까지는 좀 잘.
영식님은 뭔가 이렇게 외모적으로는 저의 스타일은 아니셨거든요. 왜냐면 진하게 생긴 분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요.
아, 그럴 수 있죠.
막 이렇게
예, 외형적으로.
응.
쌍꺼풀에 이렇게 좀 진하시잖아요. 이렇게 아니었었는데 그래도 이제 표현해 주시고 질투라는 감정도 느끼고 설레이는 감정도 느끼고 그래서 그런 감정선에 대해서 되게 진지하게 또 얘기를 해주시니까 그래서 되게 순수하고 진지하고 진중하신 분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 한번 나도 그럼 한번 볼까? 이랬었던 부분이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건 이제 호감으로 가는 쪽은 맞죠? 어쨌든 눈을 돌리게 됐던 거는 맞으니까.
호감이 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이게 지펴진 거잖아요. 예, 작은 불이지만 지펴는 졌어.
그렇죠. 이 작은 불일 때가 정말 중요한 거 알죠.
그럼요.
순식간에 꺼지거나, 예, 아니면 순식간에 불타든지.
바람이 확 불어줘야 되는.
어쨌든 지금 호감이 생겼다.
아, 어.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예.